할렐루야. 삼월 십일 화요일 새벽 묵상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신다. 빈 무덤을 본 막달라 마리아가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덤에서 어디로 가져갔는지 모르겠다 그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달려가서 무덤 안으로 들어갔고 빈 무덤을 보고서 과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며 전에 하신 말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 예수가 과연 부활하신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들어옵니다. 베드로와 요한만 무덤에 간 것이 아니고 빈 무덤을 최초로 본 막달라 마리아, 베드로와 요한에게 빈 무덤 소식을 전한 막달라 마리아가 어, 뒤이어 와서 무덤 밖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아직도 예수님의 시체를 누군가 가져간 줄 알고 있는 겁니다. 아직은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이 안 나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죽은 예수, 또 예수님의 시체를 찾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안을 들여다보는데 두 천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디에 놓았는지 몰라서요. 그런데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서 팔 절 보니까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몇 명의 여자들이 이 무덤에 찾아왔다고 되어 있는데 이 무덤에 찾아온 사람들 중에 막달라 마리아도 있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몰랐습니다. 기억하지 못했고 믿지 못했습니다. 그저 죽은 자 가운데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어찌하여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난 것이었, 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천사와 이야기를 하고 뒤로 돌아섰는데 예수님이 서 계셨습니다.
천사와 얘기하고 있던 것을 다 보시고 다 들으셨겠죠? 또 막달라 마리아의 그 마음도 보셨겠죠? 그런데 아직 마리아의 눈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앞에 서 계신 분이 예수님인지 아직 모릅니다. 눈이 뜨이지 않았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의 눈이 열렸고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임을 알았습니다. 그리고는 선생님! 소리쳤습니다. 근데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나를 잡지 말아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의 행동을 제지한 것은 아직도 예전의 예수님, 선생님으로만 기억하려고 하는 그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더 이상 단순한 선생님이 아닙니다. 마리아의 주인이시고 주님이시고 메시아이십니다. 이제 마리아는 예전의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주인으로 모시는 새로운 관계에 들어서는 것을 알아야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께 돌아가신다고 하십니다. 수난으로 시작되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고 성령으로 다시 오실 것임을 암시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성령이 오시면 예전보다도 더 친밀하고 더 영광스러운 관계로 들어갈 것임을 암시하기도 하는 겁니다. 부활은 이전의 관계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차원의 삶인 것입니다. 아무튼 마리아는요, 부활하신 예수님과 만나서 듣고 본 것, 또 경험한 것을 모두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다시금 제자들에게 증인이 된 것입니다. 그날 저녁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왜일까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왜 두려웠을까요? 역적 예수를 따라다니고 동조했으니 아마도 유대인들이, 지도자들이 눈에 불을 켜고 자신들을 죽이려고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삼 년 동안 쫓아다닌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려움과 막막함, 이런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젠 어떡하지? 그렇게 두려움가 있을 때, 그렇게 막막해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두 번을 말씀하십니다.
이들에게 지금 진짜 필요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과 확신, 안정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진짜 찾아오셨어요. 진짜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어요. 정말로 부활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막상 다시 사신 예수님을 보니까 믿을 수 없고 기쁨이 넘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위로와 평강과 용기와 기쁨 모두 모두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증인될 것도 말씀하십니다. 세상 속에 부활의 증인으로 내보내시는 겁니다. 평강과 용기, 기쁨 이런 것 주시는 궁극적인 이유는 부활의 증인으로 보내시기 위함입니다. 사명자로 내보내기 위함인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평강을 선포하고 위로하시고 기쁨을 주고 사명을 주신 예수님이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이것은 마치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 코에 생기를 불어넣는 것과도 유사합니다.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루아흐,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성령이 흙에 들어가니 생명, 살아있는 생명이 되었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구 절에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생기가 마른 뼈들에게 들어갔고 지극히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태초에 창조주 하나님이 그러신 것처럼 에스겔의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성령을 주시는 것은 새로운 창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복음의 증인, 사도가 되어야 하는데 그걸 가능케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부활의 복음을 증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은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실제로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고 열흘 만에 성령을 받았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고 능력 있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성령의 강림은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실제적으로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십사 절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람의 죄를 사하면 사해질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는다. 사도들에게는 복음 증거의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부활의 복음, 생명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믿는 사람에게는 죄의 용서가 주어지지만 거부하면 죄가 그대로 있고 결국 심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말씀하신 겁니다. 복음 전도자의 사명은 그만큼 고귀한 것이고 권세가 있는 겁니다. 평안을 주신 주님, 증인으로 내보내시는 주님, 성령을 선포하시는 주님, 이제는 복음 전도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까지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 신실한 복음의 증인, 부활의 증인되어 사람을 구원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첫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기를 사모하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은, 성도는 그 어떤 것보다도 성령 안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순간순간 만나기를 정말 정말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 구주, 주인으로 확실하게 믿으시고 모셔드리십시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정말 예수가 주인 되시기를 사모하시고요. 그 안에서 여러분 흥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 안에서 생명, 평강, 기쁨, 능력, 지혜, 축복 모두 모두 얻으십시오. 예수 안에 답이 있고 예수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예수가 답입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것이 참 행복입니다. 나를 부인하고 예수로 사는 인생 최고로 행복합니다. 예수 안에서 모든 슬픔은 슬픔, 기쁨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평안과 기쁨을 선포하시고 빌어주십시오. 그대로 됩니다. 네 번째, 성령 받기를 사모하십시오. 성령의 능력 받아서 부활의 증인 되십시오. 복음의 증인 되십시오. 말로, 삶으로, 섬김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 충만 사모하십시오. 다섯 번째, 모든 성도는 부활의 증인, 복음의 증인들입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부지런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언하십시오. 예수를 소개하십시오. 부활을 간증하십시오. 내가 만난 예수를 소개하십시오. 증언하십시오. 믿고 받아들이면 그들의 죄가 용서받는 것이고 구원 얻는 것이고 아니면 그대로 심판으로 갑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 평안, 기쁨, 존귀, 지혜, 부요함, 능력, 축복, 기름 부으심의 주인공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임하시고 기름 부어 주옵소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로 능력 있고 생명력 있는 부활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더 이상 빌빌거리거나 머뭇거리거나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살리는 능력 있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